바로 매수할 타점이 됐기 때문입니다.
아, 그래요?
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조금 약간 생소할 수 있지만 아, 이 이차 전지의 배터리 쪽에 게임 체인저가 하나 탄생을 했습니다.
네.
엘엠알이라고 고망간 배터리입니다.
음.
쉽게 얘기해서 망간 가격이 굉장히 싼데요. 어, 리튬을 대체하면서, 리튬이 원래 배터리 만들 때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근데 리튬을 대체하면서 망간, 싼 가격에 망간이 들어가는 그런 것이 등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산업부가 또 이 고망간 배터리의 알앤디 예산을 첫 편성을 하, 하기도 했고요. 중국의 엘에프피 배터리를 잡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아, 배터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에너지 밀도를 우리가 배터리 시, 에, 그 개발할 때 가, 가장 많이 보는데요. 이 에너지 밀도가 높으면 주행거리가 더, 어, 길어지거든요. 근데 엘에프피 배터리에 비해서 삼십삼 퍼센트 이상 에너지 밀도가 높아요.
어.
그래서 이 엘엠엘 고망간 배터리가 앞으로 어, 게임 체인저가 되면서 배터리 시장에 파란을 일러 불러 일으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주로 엘에프피 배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엔트리나 standard 이브이 시장에서 이것이 아마, 아마 다 잡아먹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국산을 퇴치하고 우리나라 시장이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이, 어, 포스코 퓨처엠이 제일 잘한 게 중국산의 구십 퍼센트를 쓰고 있던 전구체를 갖다가 지금 거의, 거의 백 퍼센트 국산화가 되면서 전구체 출하를 했어요. 이미 엔씨엠에이 그 저 양극재를 갖다가 엘지 엔솔과 그다음에 지엠의 합작사인 얼티엄 셀즈에다가 납품을 했거든요. 예, 그래서 팔월 팔일 날 납품했어요.
네.
이런 것들이 이제 커지면서 우리나라 시장에 대체하는, 중국산 대신 대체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